안녕하세요. 바르다김손사입니다. 난소경계성 종양 진단비 제가 알려드릴게요. 난소경계성 종양, 경계성 종양은 흔히 소액암으로 분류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암진단비로 보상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난소암, 질병 분류코드 씨 오십육과 난소경계성 종양 디 삼십구 점 일 어떠한 차이가 있을까요? 눈으로 보이는 단순한 코드의 차이가 아니라 병리학적인 판단을 통해 악성 malignant, 경계성 borderline으로 구분하게 됩니다. 논란의 원인. 병리학적 관점으로 바라보았을 때 borderline이라는 문구가 조직 검사 결과지에 포함이 되어 있다면 악성 신생물로 판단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문제는 borderline tumor라고 기재된 동일한 조직 검사 결과를 두고 어떤 의사는 악성 종양으로 진단, 어떤 의사는 경계성 종양으로 진단하는데 동일한 검사 결과를 두고 이렇게 상이한 임상적 판단을 내리는 원인은 형태학적 분류상 일부 형태의 종양을 악성 종양으로 판단할 수 있다는 국내 통계 분류와 임상적 해석 간의 의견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험사의 주장. 보험사의 기본적인 입장은 씨 오십육 코드로 기재되어 있어야 암진단비 보상이 가능하며 씨 오십육 코드 기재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조직 검사 결과지에 borderline tumor라는 문구가 기재되어 있으면 의학적인 재판단을 통해 일반암 진단비가 아닌 소액암 진단비로 보상하는 것입니다. 순전히 보험사의 시각에서 의학적 판단을 한 결과 선의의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으며 보험회사의 이러한 절차는 일련의 적법한 과정을 거쳐 이루어지므로 일반 고객의 입장에선 정당성에 대해 법적인 문제를 제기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전문성이 없는 일반 소비자들은 결과를 수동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됩니다. 중요한 단서. 보험사의 앞선 행태에도 불구하고 김손사에게 의뢰하신 많은 분들은 경계성 종양 코드를 부여받고도 암진단비와 동일한 진단비로 보상받으셨습니다. 다만 모든 디 삼십구 코드가 악성 종양으로 입증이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조직 검사 결과지에 장액성, 점액성, 장점액성, 유두상 종양 등이 기재되어 있다면 김손사에게 조직 검사 결과지 사진을 보내주시어 판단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엄밀히 말해 악성 종양과 동일한 악성도는 아니지만 통계적인 관점에서 동일한 암 진단비로 보상 가능합니다. 난소경계성 종양 진단비 제가 알려드릴게요. 보험금 심사 과정을 보험사에 모두 맡기게 된다면 어떠한 일이 발생할까요? 보험사는 소액암만을 보상할 수밖에 없는 근거를 완벽히 준비하여 소액 보상으로 마무리될 것이 자명한 일입니다. 보험사의 이러한 행동의 근거는 일반 법리상 보상받기 원하는 자가 보상금액의 정당성에 대하여 직접 입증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매우 세밀한 차이로 암 진단비가 몇 배나 차이 날 수 있습니다. 그 입증을 일반적인 소비자가 직접 진행하기 쉽지 않으니 암진단비 전문 손해사정사 바르다김손사가 함께해 드리겠습니다.